태어나서 초등학교 다닐 때까지 한 동네에 살며 늘 붙어 다니던 3살 위의 사촌 형님이 한 명 있었는데 형은 워낙 공부를 잘해서 고향에선 꽤나 알아주는 수재로 통했다. 그 덕에 나에게 돌아오는 것은 형 반만 하라는 늘 비교와 잔소리뿐. 아무리 가깝게 지내는 친한 사촌이지만 늘 비교되는 상황에 언제부턴가 나는 형에 대한 열등감을 가지고 살게 되었다. 그리고 우린 서로 다른 진로를 선택했고 역시나 형은 서울에 있는 명문대학을 졸업하고 고향으로 내려와 치과병원을 열었다. 반면 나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중국집을 운영하고 있다. 형님이 고향으로 오게 되면서 우린 가족끼리도 자주 왕래하고 친하게 지냈죠. 서로의 집에 오가며 저녁 식사도 자주 하고 주말이면 다 함께 가족여행도 다녔고요. 10년 전에 형님이 결혼한다며 여자친구를 데려왔는데 그때 형수될 여자라고 소개받고 깜짝 놀라고 말았죠. 솔직히 그녀 첫인상이 다소 충격적이었거든요. 그녀는 나보다 3살이나 어렸고 형님보단 6살이 어렸지요. 20대 중반의 서울 여자라는 게 시골 촌놈 눈에는 형님이 의사가 되었단 소리보다 더 부러웠죠. 원래는 풋풋한 청순한 여자였는데 지금은 결혼하고 30대 완순미까지 더해져 훨씬 매력적이 되었는데 자기 관리를 꼼꼼하게 잘하는 터라 요즘에도 그녀는 매일 새벽 운동을 다니며 꾸준히 관리를 하는데 자기 관리에 전혀 관심 없는 우리 아내는 집구석에만 붙어 사는 게으른 사람이라 두 사람이 너무 비교되어서인지 함께 다니다 보면 늘 부럽기도 하고 속이 쓰리기도 하고 그랬죠. 하루는 형님네 부부가 우리 집에 다 모여 술을 마시다 술이 약한 형님과 마누라는 취해 형님은 작은 방에 들어가서 먼저 자고 마누라도 안방에 들어가 뻗어 잠이 들었다. 나하고 형수만 남아 술을 더 마시게 되었는데 날이 더워서 런닝구만 입고 술을 마시는데 형수가 내 옆으로 다가오더니 와, 우리 도련님 완전 상남자네. 운동 많이 하셨나 봐요. 여기 알통 한번 만져봐도 돼? 라면서 내 옆으로 다가와 수작을 부리며 앉는다. 형수, 낯간지럽게 왜 이러세요? 그러지 말고 술이나 한 잔 받으세요. 도련님은 우리 신랑하고는 체질이 완전 정반대네. 제가 어릴 때부터 체력 하나만큼은 끝내줬죠. 하. 그녀는 그 말을 듣고 내가 무슨 뜻으로 한 말인 줄 눈치를 챘는지 그런 것 같네요. 호하며 묘한 웃음을 짓는다. 형수도 애가 둘씩이나 있는 아줌마 치곤 볼매다 볼매. 우린 서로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술이 약하고 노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는 새님 같은 사촌 형님과 달리 놀기 좋아하는 형수는 사람들 만나 수다 떨고 술 마시는 걸 좋아했고 주량이 소주 3병 정도는 거뜬할 정도로 애주가이자 주당이었다. 그렇게 그날 그녀와 단둘이서 새벽까지 술을 마시게 되었는데 자꾸 우리 부부가 부럽다며 많이 취했는지 같은 말을 반복했다. 그래서 우리가 뭐가 부럽다고. 건물주의 명문대 졸업한 의사 남편에 형수까지 얻은 형님이 난 훨씬 부러운데 그동안 형에게 느끼고 있던 열등감에 대해 털어놓기 시작했다. 형이 머리는 그렇게 똑똑한데 대체 어디가 그리 별로야? 완전 별로야, 별로. 허우대만 멀쩡하지. 실속이 전혀 없어. 잔병치레도 많고 약골이야. 그래도 형님은 의대 졸업하고 병원 개원해서 돈도 잘 벌어다 주잖아. 난 형수랑 같이 사는 형님이 부러운데 형수가 내 아내였더라면 해달라는 거 다 해주면서 살았을 텐데 아쉽네. 매번 형님에 대한 불만을 내놓을 때마다 그래, 나도 다음 생에는 삼촌 같은 남자 한번 만나보고 싶다. 그러게 형수 같은 여자는 나 같은 남자를 만났어야 돼. 그래야 더 사랑받으며 살았을 텐데. 내가 했던 농담이다. 그녀는 항상 나한테 호의적으로 다가왔었다. 그리고 그날 술 기운에 형수가 만약에 형님이랑 이혼하면 그때 나한테 따로 연락해 라고 장난 삼아 말했던 적도 있었다. 사실 농담 반 진담 반으로 한 소리였는데 형수는 진심으로 받아들였던 모양이다. 요즘 능력 좋은 남자들은 밖에서 따로 만나는 애인 하나씩 있다던데 혹시 삼촌도 있어요? 형수 지금 나한테 바람 피우나 물어보는 거예요? 아직은 없는데 생기면야 나쁠 거야 없죠. 그날 이후 6개월쯤 지났나 형수는 형님과의 이혼 소식이 들려왔고 얼마 지나지 않아 형수가 날 찾아오고 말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올해 40살인데 고향 동네에서 중화요리 전문점을 운영 중입니다. 하루 종일 주방에 들어앉아 뜨거운 불길 앞에서 중화팬에 기름칠하고 웍질해가며 볶고 튀기고 청춘을 다 보냈지요. 20대 초반부터 10년 가까이 배달일이며 주방일이며 닥치는 대로 하다가 주인 아저씨한테 기술을 전수받아 중국집을 차렸는데 다행히 장사가 잘 되어 지금은 꽤 돈을 잘 벌고 있다. 옛말에 면장사에서 돈 못 버는 놈은 바보라는 소리가 있었는데 짬뽕 한 그릇에 낙지 한 마리 통째로 넣고 열압이며 해산물 듬뿍 들어간 입안이 얼얼할 정도의 시원한 국물이 일품인 매운 해물짬뽕이 대표 메뉴로 인기를 누리면서 전국으로 짬뽕 맛집으로 소문이 났다. 홀 장사뿐 아니라 배달 장사도 잘 되는 편이고 지금은 주방장과 보조까지 주방에만 직원이 4명이 일을 하고 홀에는 3명이고 나는 주문을 받거나 배달 음식 포장을 주로 맡아 하고 있다. 몇 달 전 이혼하고 친정에서 지낸다던 형수가 갑자기 날 찾아왔다. 도련님, 시간 좀 괜찮으세요? 형수 오랜만이야. 서울에서 지낸다더니 여긴 어쩐 일이야? 형수는 무슨, 언제적 형수야. 이혼한 지가 언젠데. 앞으로 정미라고 이름 불러. 나는 오빠라고 부를게. 근데 갑자기 연락도 없이 웬일이야. 그녀가 날 보자마자 한다는 말이 오빠가 형님이랑 이혼하면 오라고 했잖아. 그래서 찾아온 건데 그때 나랑 애인해준다고 하지 않았어? 좀 당황스럽긴 했지만 말 장난 정도로만 여겼고 오랜만에 둘이 거하게 맛있는 음식도 먹고 늦게까지 한잔하는데 그날 작정하고 왔는지 옷차림이면 날 대하는 태도가 심상치 않더군요.
그러면서 그냥 가기 싫다고 하더군요. 10년 넘게 그녀를 짝사랑해 온 나로서는 차마 안 된다는 말을 할 수가 없었다. 그녀는 다음 날에도 그 다음 날에도 서울에 올라가지 않았다. 결국 중국집 근처에 보증금 500만 원에 월 50만 원 하는 풀옵션 원룸을 하나 얻어주었죠. 그리고 한 달 뒤 그녀는 생활비를 달라고 한다. 얼마 주면 되겠냐고 했더니 달에 500만 원씩 달라고 했다. 그렇게 1년 동안 만나다 보니 나만 보면 자꾸 돈을 달라고 한다. 최대한 빨리 정리하고 싶은데 어떻게 말을 꺼내야 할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며칠 전에는 그녀가 차를 사달라고 하는 것이다. 이혼한 친구들 중에는 만나는 남자들이 여자들한테 다들 차 사준다고 그러니 자기도 사달라는 것이다. 지금 운동하러 다니는 데가 집에서 걸어가기엔 먼 거리라며 차를 타고 다니게 한 대 뽑아달라며 오히려 당당하게 말하더군요. 어이가 없어서 한 달 500만 원 주는 돈으로 할부로 사라고 했더니 나한테 돌아온 소리는 쪼잔하다는 거다. 내가 쪼잔하다고 짜장면 팔아 한 푼 두 푼 모아 이제서야 살만해졌는데 이혼한 형수 매달 생활비에 차까지 사달라는데 쪼잔하단 소리를 들으니 나도 모르게 욱해서 그럼 그녀에게 차 사준다는 돈 많은 남자 있으면 그 사람한테 가라고 나는 미련 없이 보내주겠다고 했더니 그녀도 화가 났는지 며칠째 연락이 되지 않는다. 최대한 빨리 정리하고 싶은데 어떻게 말을 꺼내야 할지 모르겠다.
제 아내는 처녀 때 너무나 예뻤습니다. 그래서 이 여자와 결혼해야겠다며 무작정 들이댔죠. 예쁜 건 둘째치고 제 아내가 너무나 착해서 무척 마음에 들었습니다. 물론 친정이 못 산다는 게 마음에 걸렸고 결혼은 집안 대 집안이라는 어른들의 조언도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러함에도 저는 제 아내를 포기할 수가 없어 고집을 피웠습니다. 이렇게 수수한 여자는 처음이었습니다. 꾸민 듯 안 꾸민 듯 말입니다. 처음엔 싫다며 튕기던 그녀도 장기적인 구애에 마음을 열더군요. 저는 이 여자와 만날수록 어떻게든 결혼해야겠다는 생각이 커졌습니다. 그녀의 배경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보고 있어도 보고 싶고 다음 날이면 또 보고 싶은 제 마음이 중요했으니까요. 그녀가 너무나 사랑스러웠습니다. 제 아내를 보던 친구들도 아내의 외모와 인성, 말투와 참한 행동에 칭찬만 늘어놓았습니다. 세상에 이런 여자 없다며 무조건 결혼하라고 저만 떠밀었습니다. 제 아내와의 결혼을 긍정적으로 보는 것은 오직 제 친구들 뿐이었습니다. 그 외 집안 어른들께서는 집안이 맞질 않는다며 반대하셨지요. 특히 종교가요. 저희 집은 전통적으로 불교를 믿었던 가문이었고 제 아내는 기독교 집안이었습니다. 물론 아내도 이게 걸려 처음엔 싫다고 저를 밀어냈으나 나중에는 우리에게 더 중요한 문제가 아닌 게 되어버렸죠.
저는 이 여자와 만나 데이트할수록 많은 게 좋았습니다. 불교이건 기독교이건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무슨 여자가 걷는 것도 그리 예쁜지, 무슨 여자가 입가에 짜장면 소스를 묻히며 먹는 모습도 예뻤습니다. 그리고 여자가 그리 연약해 보여서 남자인 제가 도와주고 싶은 욕구를 마구 치솟게 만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정도로 우리는 서로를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서로 결혼까지 하게 되었죠. 신혼 때는 정말로 행복했습니다. 그렇게 몇 년이 넘어서니 예상하지 못한 문제가 터졌습니다. 그렇게 사랑스럽던 아내가, 그렇게 아껴주고 싶던 아내가, 함께 아침을 맞이하고 싶었던 아내가 어느 순간부터 꼴도 보기 싫어지더군요. 여자가 오리처럼 뒤뚱뒤뚱 걷는지 또 양념치킨 소스를 그리 지저분하게 묻히며 개걸스럽게 먹는지 말입니다. 무슨 여자가 이리 살이 붙어 아래층에 요란한 소리가 울리도록 쿵쿵 걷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문제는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예쁜 말만 골라서 하던 아내가 욕이 뒤섞인 막말은 기본의 성격은 느닷없이 까칠해졌습니다. 가끔은 폭력적인 모습으로 돌변하기까지 합니다. 갱년기라고 하기엔 이제 아내의 나이는 겨우 40대 초반입니다. 그렇다고 제가 바람을 피웠다거나 아내에게 어떤 상처를 줬던 적도 없습니다. 그러니 저는 이 상황이 너무나 혼란스러웠지요. 밤에 부부관계를 가질 때도 문제였습니다. 제가 하고 싶을 때는 아내가 피했고 아내가 하고 싶을 때는 제가 피곤해 밀쳐냈습니다. 신혼에는 분위기 있는 음악과 맛과 향이 좋은 포도주만 있다면 서로가 미치도록 좋아서 밤새 물어뜯고 난리를 피웠었는데 말입니다. 이제는 가족끼리 이러는 거 아니냐 라는 말이 오갈 정도로 우리 부부는 편해졌죠. 아내는 없는 살림에 돈을 아끼겠다며 화장도 하지 않습니다. 화장품도 샘플만 쓰는 아내는 어느새 젊은 세대에서 아줌마가 다 되어 있었습니다. 늘어진 바지를 입고 제가 먹다 남은 찬밥을 먹으며 좋은 화장품은 하나도 없었고 심지어 꽃을 사다 줘도 왜 헛돈을 썼냐. 면전에 구박하더군요. 그런데 그 잔소리가 잔소리 수준을 넘어 거의 인격 모독까지 갑니다. 저는 서운했습니다. 내가 누구 때문에 이런 것을 사왔는데 제 마음 하나 몰라주니 말입니다. 저는 아내를 아직도 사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내에게 꽃다발에 화장품에 아내와 어울리는 옷에 여러 가지를 사서 아내의 예쁜 모습을 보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아내는 그것을 다 아까운 돈으로만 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아내에게 돈을 주면 아내가 그것을 자신을 꾸미는 곳에 쓰지도 않았습니다. 적금을 넣고 헌금을 내며 저 모르게 친정에 보내기도 했지요. 더는 안 되겠다 싶어 아내와 대화를 했습니다. 나는 예전에 이러했던 내가 좋았다라고 그러자 아내가 제 말을 아니 곱게 들었는지 그럼 다른 여자 만나던가 라며 짜증을 내는 겁니다. 도무지 말이 통하지 않더군요. 저는 답답했습니다. 제가 무슨 잘못을 저지른 것도 아닌데 아내가 왜 이러는지 말입니다. 그렇다고 아내가 저를 싫어하는 건 아닙니다.
아침만 되면 각종 과일과 채소를 믹서기에 넣고 갈아 만든 건강주스를 건넵니다. 몸에 좋다면서 체하지 않게 천천히 마시라고 합니다. 그리고 식탁 위에 올라오는 음식은 신경을 많이 씁니다. 사실 아내의 요리 솜씨는 일품이거든요. 제 입에 들어가는 것은 온통 좋은 재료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결혼한 후에 제법 살이 많이 붙었습니다. 그러다 알게 되었습니다. 아내가 제 입에 들어가는 것을 왜 그렇게 신경 썼는지 말입니다. 바로 일터에 나가는 가장이었기 때문입니다. 저에게 사랑이란 걸 느껴서 좋은 것을 먹여주기보단 가장이니 좋은 것 먹고 밖에 나가 열심히 일해서 돈을 많이 벌어 오라는 의도였던 것이죠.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어쨌건 저는 아내가 친구들과 통화하는 것을 엿듣게 된 후로 이 같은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거기엔 저에 대한 사랑이 조금은 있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아니더군요. 섭섭한 마음을 뒤로 저는 오늘도 출근했습니다. 회사에 함께 근무하던 동료들은 그래서 집안과 집안이 어느 정도 맞아야 한다니까 라며 저만 질책하더군요. 그 후로 술 취해 들어가는 일이 잦아졌고 아내는 이런 저를 보며 마음이 상했는지 그때부터 조금씩 꾸미기 시작했습니다. 나중에 아내 입을 통해 듣게 된 사실인데 자기는 원래 꾸미는 여자가 아니란 겁니다. 처녀 땐 잠시 외모에 관심이 가 친구들 도움을 받아 꾸몄던 것이지 역시 자기와는 맞질 않는다네요. 그러니 처녀 때 꾸미고 결혼해 억척스러운 징계 절대 아니랍니다. 처녀 때 자기 본성을 감춘 채 예쁘게 걷고 예쁘게 먹고 예쁜 척하려고 위장했었답니다. 주변 친구들이 그래서 남자나 제대로 만나겠냐라며 갖은 면박을 줘서요. 그러니 지금 결혼 생활에 나오는 모습은 추한 게 아니라 솔직한 자신의 본래 모습이랍니다. 어쨌거나 나는 솔직한 자신의 모습도 사랑해달라더군요. 저는 알겠다며 미안하다고 했습니다. 그간 아내에게 했던 말과 행동이 무례했단 걸 깨달았죠. 그런데 그런 솔직한 아내를 사랑스럽게 보려고 해도 자꾸만 그게 안 되네요. 급기야 밤에 부부관계를 가질 때는 제 물건에 문제가 생겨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몇 번 반복되고 1년이 흐르니 아내도 지쳤는지 여러 방법을 써보다가 비뇨기과에 가서 검사를 받아보라 합니다. 저는 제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 비뇨기과를 찾았습니다. 그런데 몇 번을 검사해도 딱히 문제될 만한 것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의사 선생님께서는 20대의 팔팔한 정력을 가지고 있다고 하시더군요. 그래서 저와 아내는 의문이었습니다. 그래도 혹시 몰라 꾸준히 비뇨기과에 다니며 몇 번의 정밀진단을 더 받았습니다. 혹시 다른 문제가 있을지 모르니까요. 꼼꼼해서 나쁠 건 없잖아요. 그러다 알게 되었습니다. 저에게 문제가 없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제가 비뇨기과 진료를 받는 그곳에는 30대 중반의 간호사가 있습니다. 젊고 예쁜 간호사가 진료를 해주는데 제 그것이 아주 딱딱해지더군요. 비뇨기과에 근무하던 30대 중반의 간호사는 마치 젊었을 적 제 아내와 흡사했습니다. 수수한 제 아내의 모습 말입니다.
여성적인 아내의 모습이요. 아내를 사랑하는데 아내 앞에서 자꾸 작아지는 제 모습에 너무 속상합니다. 아직은 제 아내가 사랑스러운데 말이죠. 아직까지 불타오르는 제 남성성을 풀 수가 없어 괴롭습니다.